자, 안녕하세요. 이제 for함수입니다. 자, for함수는요, 이 논리 함수들 가운데 그중에 가장 많이 쓰이기도 하고 정말 확장성이 참 많은 용도로, 용도를 가지고 있는 이 for함수인데요. 이제부터 for함수를 해볼 테니까 잘 따라와 보기 바랍니다. for는 기본적으로 변수 in 컨테이너 이렇게 표현을 해요. 무슨 얘기냐면 어, 이게 변수, 뭐 내가 지정하는 변수 아무거나 넣으면 되고, 컨테이너는 어, 우리가 그 두 번째, 세, 세 번째 영상에서 다뤘던 그 리스트, tuple, dictionary, set, 여기에 들어가는 리스트들, 일반적으로 리스트나 tuple이 들어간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리스트 tuple에서 하나하나 가지고 와서 실행을 하고, 코드 블록이고 역시 여기는 동일한 간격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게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까지 여러분들 많이 보던 거죠. 자, interactive shell mode와 edit mode가 있어요. 지금은 for함수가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잠깐 테스트를 먼저 해보고 살려고 하니까 이 interactive shell mode를 조금 크게 키울게요. 아, 메뉴라고 하는 변수를 만들고요. 자, 짜장, 짬뽕, 탕수육, 만두, 볶음밥이 있어요 라고 봅시다. 메뉴라고 하는 변수를 놨고요. 그 다음 이제 for를 갑니다. for에서요, for 변수, 변수를 넣을 거는 갖다가 lunch라고 하는 변수를 만들게요. in 하고서 컨테이너는, 컨테이너는 아까 얘기했던 그 list, tuple, dictionary, set 얘네가 들어가는 거 위에 지금 짜장 짬뽕이라고 하는 리스트를 놨잖아요. 그러니까는 메뉴가 되는 거예요. 메뉴 하고서 콜론하고 여기서 프린트를 하는 거죠. lunch라고 하는 변수를 프린트합니다 라고 했을 때 한 번 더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짜장, 짬복, 짬뽕, 탕수육, 만두, 볶음밥. 자, 여기서 뭐냐면 메뉴라고 하는 리스트에서 첫 번째 있는 항렬부터 하나씩 lunch로 보내는 거예요. 제일 처음에 짜장이 맨 앞에 있죠. 짜장을 보냅니다. 짜장이 lunch로 가서 밑으로 가서 실행하는 거죠. 실행하기를 프린트를 실행하래요. print lunch를 실행하래요. lunch 안에 지금 짜장이 들어가 있죠. 짜장. 그 다음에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두 번째 거 짬뽕이, 이제 짬뽕이 들어와서 짬뽕을 lunch로 간 다음에 아래 실행할 게는 print lunch 짬뽕. 그 다음 세 번째 거 탕수육이죠. 탕수육이 들어간 다음에 탕수육이 lunch로 들어가서 lunch가 출력이 되니까는 탕수육. 만두입니다. 만두가 메뉴에 들어가서 메뉴가 lunch에 들어가니까는 얘가 만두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얘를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 거예요. for 하고서요. 이번엔 뭐 dinner라고 해볼까요? dinner에다가 아, 침이, 치, 침이 나오네요. 어, 여기다가 뭐 햄버거, 햄버거 하면 피자가 나오겠죠. 피자 나오면 또 스파게티죠. 아, 뭐가 있을까요? 또 통닭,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서 콜론이 들어가는 거죠. 콜론 들어가고 어, 그대로 똑같이 프린트를 합시다. 이번엔 dinner를 하게 되면 똑같은 구분이 되는 거예요. 짜장! 여기에서 햄버거부터 햄버거가 dinner에 들어가고 피자가 dinner에 들어가고 스파게티가 dinner 통다에 들어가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죠? 어렵지 않게 요 기본적으로 어렵지 않게 이, 이 for 함수가 아, 어떻게 되는 거구나 라고 이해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이거 기억나나요? range라는 게 있었어요. number one이라고 하는 걸 갖다가 아, in number one에 in을 하기를 range 기억나나요? 만약에 영부터 삼 이렇게 됐다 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영, 일, 이 세 개를 영, 일, 이, 영 이상 삼 미만. 그래서 영, 일, 이가 차례대로 여기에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프린트 하기를 num 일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번에는 이렇게 돼 영, 일, 이가 출력이 되는 거죠. 그럼 얘 range가 어떤 게 있었냐면 num 투 하고 in range 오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range 오는 뭐죠? 영, 일, 이, 삼, 사. 그죠? 영부터 오 미만. 이랬을 때 프린트 하기를 num 투 해볼까요? 그러면 영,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다음 이게 되겠죠. 내가 원하는 수의 범위를 출력하는 거. 예를 들어서 뭐 칠, 팔, 구를 출력해 볼까요? for 뭐 하던 거 num 삼으로 갈게요. num 삼에 in 칠, 팔, 구가 되려면은 칠 이상 십 미만, 즉 칠, 십 이렇게 표현하면은 칠, 팔, 구가 되겠죠. num 삼 이러면은 칠, 팔, 구가 나오는 거예요. 이제 어느 정도 좀 이제 for 함수가 뭔지는 이제 감은 잡았을 거예요. 그럼 얘가 어떤 식으로 또 응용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여기를 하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쪽 edit mode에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sum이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영을 넣었어요. 합 변수에 in 컨테이너에다 range. 자, 보세요. 아주 쉬운 예를 들게요. range 삼, sum은 sum 더하기 합 프린트 하기를 sum을 프린트 봅시다. 에프포를 해서 저장을 합니다. 실행이 되기를 영, 일, 삼이 나왔어요. 왜 이렇게 나왔을까요? 자, 제가 가까이 놓고서 한번 확대 한번 해볼게요. 자, 보세요. 영, 일, 삼이 되기를, 자, 여기서 한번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range 삼이란 얘기는 영, 일, 이죠. 영, 일, 이가 되었어요. 그러면 차례차례 차례 이제 합으로 들어가는 거죠. 자, 영 들어갑니다. 처음에 sum은 영으로 초기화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sum 현재는 여기는 여기가 되기를 영입니다. 그쵸? 그러면은 갑니다. 영이 영이 일로 들어갑니다. 영이 합으로 들어갔어요. 영 더하기 영은 sum은 그러면 이제 영이 됐죠. 그러면 얘가 프린트 하기를 얘니까는 영, 그래서 여기가 영이 나왔어요.
그 다음 끝났습니다. 이제 일이 갑니다. 일이 이렇게 들어가죠. 일이 들어갔어요. 합은 일이 됐네요. 이제 일. 그럼 sum은 현재 영이죠. 그러니까는 영 더하기 일은 sum은 이제 일이 되었네요. 프린트하기를 얘는 일이 돼가지고 여기가 되었어요. 그 다음 갑니다. 이가 됐죠? 이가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럼 이제 현재 sum은 일이니까 일 더하기 이는 답은 이제 여기는 삼이 되겠죠? 그리고서 여기가 삼, 프린트 삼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얘가 한 칸 앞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달라진다는 거죠. 그럼 뭐냐면 이러고서 한번 해, 실행을 해보면 바로 삼만 나왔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한번 볼게요. 그대로. 아까 영이었죠. 영이 들어갑니다. 영이 일로 들어가서 영 더하기 영은 영 한 다음에 내려가서 보니까 어, 어, 여기가 줄이 달라졌죠. 밑으로 쭉 가야 되는데 달라졌죠. 다른 줄이기 때문에 다른 계열의 함수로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줄을 먼저 해야 되는데 줄이 달라졌기 때문에 아, 얘는 다른 거야. 그러니까 이거 먼저 끝내야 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현재는 여기 sum은 영이 됐어요. 내려가려다가 끝내야 되니까 다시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이제 일, 일이 들어가죠. 영, 일, 이니까 일이 들어가서 영 더하기 일은 해서 이제 얘는 영 더하기 일은 일이 됐죠. 그 다음 내려가서 보니까 어라? 또 줄이 다르네. 올라가야죠. 이제 이가 됩니다. 이가 돼서 이가 올라갑니다. 이가 들어가서 이 더하기 일은 삼이 됐죠. 내려갑니다. 어라? 다른 줄이네. 올라가야죠. 올라가서 보니까는 이제 삼, 어라? 레인지 범위가 끝났죠. 그러니까 나가야죠. 나가서 다음 걸 실행합니다. 다음 거 실행하기를 현재 sum 저장된 게 뭐죠? 삼이 저장됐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삼 이렇게 해가지고 삼이 찍히는 거예요. 자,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흔히 아는 거, 그럼 십까지의 합, 여기 뭐 하면 될까요? 여기는 십일 하면 되겠죠. 십일 이러면 십까지 합이 되겠죠. 볼까요? 에프포를 눌러서 저장을 하면 십까지 합은 오십오, 우리가 모두 아는 오십오가 나오는 거예요. 같은 원리로. 그러면 여기서 살짝 응용해 볼까요? 내가 원하는 수까지의 합, 내가 입력한 수까지의 합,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혼자 말하고 혼자 하니까 되게 이상하네요. 내가 입력한 수, my, my num, 얘를 integer 이렇게 묶었어요. 그러면 얘가 레인지가 하기를 어디서? my num 플러스 일까지겠죠? 플러스 일. 이해가 되나요? 똑같은 구조에서 인풋을 만난 거네요. 인풋을 만났기 때문에 커서만 깜빡이고 답을 입력을 기다리고 있어요. 내가 입력 기다리는 거는 정수형으로 변수를 변해서 my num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my num 플러스 내가 만약에 삼을 했다면, 삼을 넣었다면 플러스니까는 사가 되겠죠. 여기는 사가 되겠죠. 그러니까는 사가 됐으니까는 합은 영, 일, 이, 삼까지 합을 구하잖아요. 이해가 되나요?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삼까지 합 엔터를 하면은 영, 영 더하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은 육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은 어디부터 어디까지를 지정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x부터 내가 원하는 y까지, mynum에서부터 endnum까지겠죠. endnum int 해가지고요. mynum이 첫 번째였고요. mynum에서부터 어디까지? endnum. 자, 한번 속으로 같이 한번 따라해, 따라해 보세요. endnum 플러스 일까지. 그럼 여기다가 내용을 좀 더 멋있게 넣을 수 있겠죠. input에다가 처음 숫자, 그러면은 마지막 숫자. 이해가 되나요? 처음 숫자가 찍히고, 처음 숫자가 찍히고, 이게 입력값이 기다리고 있을 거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 입력값을 기다리고 있을 거고요. 여기다가 입력값을 넣고, 그럼 입력값은 mynum에 들어갈 거고요. 마지막 숫자 하면은 입력값을, 입력값을 기다리고 있다가 얘가 endnum에 들어가고요. mynum 첫 번째부터 endnum 플러스 일까지, 방금 플러스 일 아까 했잖아요. 그쵸? 이렇게 돼가지고 합이 되겠죠. 한번 볼까요? 합을 어, 처음 숫자 우리가 다 아는 거 이부터 마지막 숫자 사까지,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는 맞나요? 오 더하기 는 구. 맞네요. 그죠? 살짝 속으로 생각하는 숫자가 이게 아니래 가지고 당황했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처음 숫자 사, 마지막 숫자 백 이래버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오 분 전부터 우리가 내가 이게 for 함수가 숫자가 더해지는 걸 차근차근 차근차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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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를 얹어서 여기까지 와봤어요. 여러분들 여기가 이해가 안 되면 잠깐 오 분 전으로 돌려가지고 다시 한번 보면서 여기까지 따라오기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repeat이라고 하는 변수를 뭘 하냐면 내가 원하는 글자를 이번엔 반복을 해보려고 그래요. repeat를 int 하기를 input, 그 다음 for 하기를 in range repeat이 들어가는 거예요. print 하기를 맨처음 파이썬. 어떻게 될까요? 자, 보세요. 그 숫자 내가 삼이라고, 삼이 repeat에 들어갔네. 그러면은 삼, 삼이 들어갔다면은 영, 일, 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write는 영부터 가서 영 해서 맨처음 파이썬, 맨처음 파이썬, 맨처음 파이썬 세 번 반복되겠네요. 볼까요? 여기서 삼을 넣게 되면은 맨처음 파이썬, 맨처음 파이썬. 그럼 이걸 응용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앞으로 가가지고 어, 프린트 하기를 이렇게 한번 넣어봤어요. 맨 처음 파이썬, 맨 처음 파이썬, 요게 세 번 반복되고 그 다음에 끝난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겠죠. 내려가서 감사합니다, 처음엔입니다 가 되는 거예요. 볼까요? 내가 만약에 얘를 뭐 일곱 번 반복을 했어요. 일곱 번 맨 처음, 맨 처음, 맨 처음, 맨 처음, 맨 처음, 맨 처음 하고서 감사합니다, 처음엔입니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자, 이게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그 롤플레잉 게임이나 이런 걸 할 때 포수가 총을 쏩니다. 참새를 향해서 총을 몇 발 쏠까요?
사, 네 발 하면은 탕탕탕탕 잡았습니다. 놓쳤습니다. 혹은 날아가겠습니다. 이런 게 응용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for함수는 여러 가지로 확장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요 반복되는 이야기들을 충분히 숙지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여기서 이 예를 한번 확대해 볼게요. 여기에서요, 두 번째인가 세 번째 강의에서 그, 그 formatting이라는 걸 했어요. My name is 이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My name is가 나오고 포맷 처음에 이렇게 되면 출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게 출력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면은 중괄호였죠. 요거 복습하는 거예요. 중괄호였죠. 하고서 닫고서 점 하고서 포맷. 그러면 여기 변수가 들어갈 여기에 처음맨이라는 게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my name is 처음맨이 되겠네요. My name is 처음맨. 그 얘기는 뭐냐면 이런 이거 이거를 복습하자면 이런 게 있었어요. 점 포맷. 처음 들어갈 거 오, 그 다음 들어갈 거 팔, 그 다음은 오 더하기 팔, 오 더하기 팔. 요거 우리 formatting 할 때 했었거든요. 요거 순서대로 여기에 들어갈 건 첫 번째로, 여기에 들어갈 거는 두 번째로, 여기에 들어갈 거는 세 번째로 들어가요. 자, 요거는 이제 formatting에 대한 복습이었고요. 그럼 이게 for함수와 만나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얘를 다시 줄이고요. 처음으로 돌리고 구구단을 하려고 합니다. 자, for in range 일부터 십까지. 그 다음에 프린트 하기를 는 중괄호가 되겠죠. 이렇게 하고 점 포맷. 얘는 지금 이 단을 하려고 하거든요. 이, 컴마 num, 컴마 뭐죠? 이 곱하기 num. 그리고서 괄호를 닫아야죠. 자, 이해가 되나요? 자, 결과를 보고서 에프포를 눌러서 실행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단이 완성이 됐어요. 이, 일은 이, 이는 사. 이게 뭐냐면 처음 하는 사람들은 깜짝 놀랄 거예요. for함수를 통해서 언제나 구구단부터 하거든요. 자, 여기서 일부터 구까지가 나왔어요. num에 일 들어갑니다. 일 들어갑니다. 여기는 지금 num에 여기는 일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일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 곱하기 num 일은 일은 이가 됐죠. 걔를 프린트 했습니다. 여기. 그 다음 갑니다. 이제 이가 됐죠. 이 들어갑니다. num에는 이예요. 여기는 이가 들어갔고 여기는 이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이 곱하기 여기는 이는 여기는 이는 사가 되겠죠. 그 다음 갑니다. 삼이 들어갑니다. 삼, 삼, 아니 여기는 이 곱하기 삼이니까는 삼은 쭝쭝쭝쭝 해가지고 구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십이 갈까요? 이, 여기 일, 십이란 얘기가 일부터 구까지잖아요. 십이 되는 순간 나가야죠. 그래서 나갔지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단이 됐으니까 이제 구 단이 전부 다 가능한 거죠. 한번 볼까요? 이게 지금 요 부분, 요 구문을 보면 잘 보면 이게 이 단이잖아요. 이 단은 내가 입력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삼 단, 얘가 사 단, 얘가 오 단, 얘가 육 단이니까는 아하, 몇 단, 몇 단, 몇 단, 여기도 변수 처리해주면 끝이네요. for 속에 for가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이게 갑자기 어려워지는 것 같죠? 자, 보세요. 얘를 내가 탭을 해가지고 한 칸씩 당길게요. 늘리고요. 내리고요. 앞에다가 for 한 개 더 들어갑니다. for 단으로 갈까요? 단, in, range가 뭐가 될까요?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육 단, 칠 단, 팔 단, 구 단까지니까는 십이 되겠죠. 그럼 이, 십, 요 자리가 바뀌는 거겠죠. 단으로 바뀌는 거죠. 단, 여기 자리가 이가 단으로 바뀌면 되는 거죠. 미안합니다. 결과를 보고서 확인을 해볼게요. 짜! 순식간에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물론 이거를 조금만 손을 보면 아름답게 일, 이 단입니다, 삼 단입니다, 사 단입니다, 오 단입니다 할 수도 있겠죠. 자, 요걸 한번 결과를 보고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단이 있어요. 단. 단에서 단 처음에 이부터 구니까 이가 단에 들어갔습니다. 이가 단에 들어갔어요. 단은 이제 이예요. num 갑니다. num은 현재 일이에요. 그죠? 단은 이고 num은 일이에요. 그러니까는 아까 있었죠. 여긴 계속 이 곱하기 일은 이, 이 곱하기 이는 사, 이 곱하기 삼은 이 곱하기 요거에 의해서 사는 오는 육은 칠은 팔은 구, 십 되는 순간, 십 되는 순간 여기서 끝났지요. 그러니까 나갑니다. 나갑니다. 나가서 여기서 뭐가 되냐면 여기서 하면 되겠죠. 여기서 이제 이가 삼이 되겠죠. 이제. 왜냐면 아래 없으니 아래는 뭐가 출력되는 게 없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마무리가 안 됐잖아요. 아직 리스트가 남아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삼이 넘어갔죠. 단은 이제 삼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 단은 삼이 된 거예요. 똑같이 여기서 또 처음부터 일부터 구가 반복이 되죠. 삼 곱하기 일, 삼 곱하기 이, 삼 곱하기 삼 이렇게 해서 쭉 삼 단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사 단, 오 단, 육 단, 칠 단, 팔 단, 구 단까지. 여러분들은 화면을 잠깐 멈추고 손가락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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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다 보면은 무릎을 탁 치면서 아하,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조금 이해가 될 거예요. 아까 마지막에 썼던 거를 조금만 응용하자면 여기서 출력해 볼까요? 프린트 구구단입니다 라고 하고서 에프포를 눌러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구구단입니다가 여기 끝날 때마다, 각 단이 끝날 때마다 구구단입니다 나오겠죠. 원한다면 몇 단, 몇 단, 몇 단 할 수도 있는 거죠. 얘를 맨 끝에다가 놔볼까요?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맨 끝에 한 번만 출력이 되겠죠. 자, 어떠세요? 이게 지금 for함수는 이 구구단을 통해서 잠깐 이게 해봤지만 갑자기 하라 그러면 헷갈리는데요. 하나하나 하나 살을 붙여가면서 이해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반드시 이해를 하고 그리고 나가지고 사용자 정의 함수를 공부하고 듣는 것이 유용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반복해 보시고 재밌는 함수 어, 꼭 이해할 수 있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